자, 1번의 답은 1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번하고 3번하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정당한 회계 변경이라 배웠죠. 근데 1번은 우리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답 1번입니다. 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이 문제인데 2번은 잘 보세요. 뭐냐면 항상 여러분 이거예요. 뭐냐면 자, 보세요. 이게 설명이 뭐냐면 좀 어렵게 냈는데 요 4만 원은 2022년 초 대손충당금이죠. 4만 원. 동의되세요? 요 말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여기 22년 기말 대손 충당금 잔액 요 2만 원 있잖아요. 요 2만 원. 요 2만 원 있죠. 요 2만 원은 외상 매출금 5만 원이 대손 확정된 후에 잔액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요 대손 충당금 이제 2022년 중에 대손이 5만 원 확정됐어요. 그럼 이때 대손충당금 4만 원 까고 모자라서 10,000원 더 대손상각비 잡았겠죠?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대손상각비가 10,000원이 나왔겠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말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2022년도 말에 대손충당금이 2만 원 있어야죠. 있어야 되는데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때 2만 원을 설정, 2022년 대손충당금 설정했겠죠. 설정을 얼마 했냐면 기말 잔액 2만 원에서 이미 설정 전 잔액이 없잖아요. 대손충 다 깠으니까. 그럼 이때 대손상각비로 또 2만 원 또 잡았겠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일단 2022년도에 대손상각비는 3만 원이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이 되세요? 그럼 다시 2023년 말에 대손충당금은 12,000원이잖아요, 여러분들. 되셨어요? 여기 파란색. 여기 2023년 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은 12,000원. 보이시죠? 그럼 다시 요 2만 원은 뭐가 돼요? 요 2만 원은 2023년 초대충이 돼요. 그죠? 이렇게. 예. 근데 여기에서 기중에 18,000원의 외상매출금이 대손 확정됐대요. 그러면 2023년 중에 18,000원이 대손 확정.
확정되면은요, 대손충당금 까고도 얼마 남아요? 2,000원 남죠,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기말에 12,000원의 대손이 예상이 되는데 이미 설정 전 잔액 2,000원 있죠? 2,000원 있으니까 2023년도에는 10,000원만 대손 충당금을 설정했었을 거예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되시겠어요? 그래서 답이 4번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좀 짜증나게 줬죠, 진짜로. 자, 그 다음에 3번. 때려 죽이고 싶어요. 자, 뭐냐면은요. 일단 취득일자가 2023년 10월 1일이니까 요거 우리가 12분의 3 월할 상각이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각 방법은 정액법이고요. 그리고 우리 기말 잔액은 이거죠. 기말 잔액은 취득원가에서 감누를 뺀 거죠. 맞죠? 근데 감가상각 누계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취득원가를 X로 놓을게. X로. 맞죠? 그럼 취득원가를 X로 놓으면 X 빼기 감누는 우리가 취득가액에다가 잔존가치는 없다라고 했죠. 여기에 우리 나누기 5가 5분의 1하고 같은 거잖아요. 요거 되세요? 곱하기 5분의 1. 나누기 5년이나 곱하기 5분의 1이나 같죠? 그죠? 여기에 다시 12분의 3이면 4분의 1. 이렇게? 오케이? 그죠? 12분의 3. 요렇게 했더니 230. 아니 무슨 이거 우리 회계 산수하라는 거 이렇게 했죠? 그럼 이렇게 하면 x 빼기 얘가 얼마야? 20분의 1이죠? 20분의 1이면 0.05인가? 맞죠? 0.05. 0.05x는 237만 5천. <laughs> 네. 그러면 얘 어떤 x 구하시려면 237만 5천원. 얘가 아마 계산하시면 0.95x일 거예요. 그럼 나누기 0.95 하면 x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그죠? 계산하시면 아마 얘가 250만 원인가 일 거예요. 250만 원. 그럼 답은 2번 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사람 짜증나요, 갑자기. <laughs> 솔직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4번의 답은 3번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기 간행물은요, 구독 신청 시에 수익 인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독 기간에 걸쳐서 수익 잡아요. 자, 답은 3번. 그 다음에 5번의 답은 2번입니다. 우리 이익잉여금 적립은 미처분 이익잉여금 까가지고 이익준비금 같은 거 쌓는 거니까 자본에 영향이 없죠.
자, 저기 보시면 여기 자본금, 자잉이라고 해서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그 다음에 기타, 포괄, 이잉, 이잉에 다시 법정, 임의, 미처분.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본을 구성하는 애들이 이렇게. 그럼 우리가 이익잉여금 적립은 뭐예요? 이익잉여금 적립, 얘를 여기 이 색깔 파란색 해볼게요. 이익잉여금 적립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미처분 이익잉여금 까가지고 임의적립금 또는 법정적립 이렇게 넣는 거예요. 또는. 그럼 어차피 이익잉여금 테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자본에 영향 없어요. 되세요? 여기 이익잉여금 적립. 그 다음에 주식병합은 뭐예요? 주식병합은 주식 5줄을 한 줄 합쳐버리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피자 5개 있는 걸 한 조각을 합치면 면적은 여러분들 면적은 줄었지만, 아니 숫자는 줄었지만 면적은 커지잖아요. 그럼 자본에 영향 없어요. 이미 했던 거 주식 병합이든 주식 분할이든, 맞죠? 면적이 줄거나 감소하지만 그만큼 숫자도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거니까. 되세요, 요거? 그 다음에 주식 배당은 뭐예요? 미처분 주식 배당 얘 있죠? 예, 똥색. 그럼 주식 배당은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자본금에 넣는 거니까 자본 테두리에 또 넣는 거예요. 영 없어요. 근데 현금 배당 어떻게 돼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외부 보내는 거예요. 그럼 자본이 감소하죠. 미처분 이익 자본 이에는.
그럼 자본금이 바뀌잖아요.
네? 아니 지금 자본, 잠깐만. 자본금과 자본 총계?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네.
그럼 가나
그죠. 그럼 가나죠. 가나다. 3번이지, 3번. 맞아요. 저는 자본 총계만 봤어요. 가나입니다. 가나. 2번, 3번입니다. 3번. 맞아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은 일단 우리 매몰 원가는 과거에 발생한 원가 맞습니다요. 그 다음에 고정원가는 단가가 감소하죠, 여러분. 반비례. 그 다음에 종합원가 계산은 우리가 직접 재료비하고 가공비로 쪼개서 하죠. 여태까지. 그 다음에 유리한 차이는 아까 실제 원가가 적었을 때가 유리한 거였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답이 두 개입니다. 두 개. 아, 미치겠는데 <laughs> 어떡해. 자, 그럼 재료비. 그 원재료 매입액은 7천만 원. 당기 원재료 매입액. 맞죠? 7천만 원? 1번 맞고요. 그 다음에 당기 총 제조 원가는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니까 3,300. 맞고.
<laughs> 3,300, 이거 1억 1,800. 참. 기초 X 당기 총 1억 1,800. 그 다음에 당기 제품. 그럼 여기 합계가, 여러분 여기 있는 합계가 재공품 차변이에요. 1억 3,050만 원이니까요. 기초 재공품이 얼마냐면 1,250만 원이네요. 되셨어요? 이렇게? 그럼 답이 2번밖에 남아있는 게 없네요. 답이 2번. 나 빨리 끝내야 되는데. <laughs>
질문을 받아주시면 돼요.
어떤 거?
아니, 다 채점을 하고 시간이 모자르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우리 그 뭐도 남겨야 되는지 수강표도 남겨야 되거든요. 학원 그 카페에다가. 그럼 일단은 그 없는 거 제가 어떡하지? 빨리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 빨리. 작정하고 진짜 어렵게 냈더라고요, 보니까. 자, 보면은 여기 자, 재료비는 공정 초기에 40% 투입, 그 다음에 나머지는 공정이 60% 지나는 시점에 투입. 그럼 보면 여기 빨리 할게요. 중요하니까. 자, 그럼 일단 완성품. 그 완성품이 몇 개냐면 8,000개죠? 맞죠? 8,000개가 기초재공품 2,000개. 2,000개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당기 착수 6,000개, 기말이 4,000개. 그럼 여러분들 기초 재공품은 이미 전년도에 완성도가 20%잖아요. 여기 20%. 맞죠? 그 완성도가 20%니까 재료는 40%만 들어가 있겠죠? 뭐냐면 우리가 라면 끓이기 전에 40% 투입, 라면 사리 넣고 60% 끓였을 때 나머지 60% 넣는 거잖아요. 근데 어저께까지 라면을 20% 끓였으니까 라면 사리는 40%만 들어가 있겠죠? 이해되세요? 그럼 얘를 오늘 완성시키려면 추가적으로 라면 사리 60% 투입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0.6.
되세요? 그 다음에 당기 착수, 당기 완성품은 고려 안 하는 거예요. 무조건 1이에요. 그 다음에 기말 제공품은 완성도가 0.5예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죠. 오늘 막 끓였을 때 40% 투입했고, 맞죠? 그 다음에 50% 끓였는데 아직 60%를 안 끓였기 때문에 60%는 아직 안 들어가 있겠죠. 라면 사리가. 이해되세요? 그러면 얘는 40%만 들어가 있겠네요. 이렇게. 요거 이해되세요? 질문 혹시? 질문 있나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하시면 얼마 나와요? 8,800개? 맞나 봐요. 8,800개. 1번. 이 사람 이거 어떻게 풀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직접 재료 여기요. 자, AQ 곱하기 AP. 그 다음에 AQ 곱하기 SP. SQ 곱하기 SP. 자, 보니까 표준 수량은 한 개당 2kg 맞죠? SQ요. 근데 실제로 몇 개 생산했냐면 10,000개 생산했어요. 그리고 킬로그램당 얼마냐면 표준 가격 27.5. 됐죠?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27.5인데 AQ 같은 경우에는 요 22,000kg을 구입했잖아요, 여러분들. 22,000kg. 이렇게요. 그러니까 1,000개를 실제로 22,000kg에 사온 거예요. 22,000kg을 사온 거예요. 그래서 10,000개를 만드는데 22,000kg을 실제로 지금 투입한 게 되겠죠, 여러분. 엄밀히 얘기하면. 그럼 요렇게 하게 되면 요게 수량 차이. 수량 차이 계산하시면 2,000kg에 27.5를 곱하셔야 되겠죠. 그럼 얘만큼 55만 원만큼 불리해요. 왜 불리하냐면 우리가 1,000개, 우리가 표준 투입량은 10,000개에다가 2kg 하면 2만 kg이잖아요. 맞죠? 근데 10,000개를 우리가 만드는데, 그러니까 한 개당 2kg 투입해야 되는데 얘는 2. 계산하신 10,000개를 만드는데 한 개당 2.2kg 투입했을 거예요. 그럼 더 투입했으니까 분리해야 돼요. 분리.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바로 할게요. 22,000kg. 그리고 한 개당 얼마 주고 사왔냐면 킬로그램당 30원 주고 사왔으니까 얘도 불리하겠죠 뭐. 딱 봐도 불리하네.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22,000kg 곱하기 2.5원. 얘만큼 불리하니까 답이 뭐야? 분리. 어? 답이 안 나오는데? 아, 1번이에요. 1번. 죄송합니다. <laughs> 1번. 이렇게. 넘어갈게, 빨리. 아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10번. 자, 10번. 자, 뭐냐면 이거예요. 자, 여기 재공품을 여러분 넣어요. 재공품. 자, 재공품이 기초가 25,000. 그 다음에 당착이라 할게요. 당기 착수가 9만 개. 그 다음에 기말 12,500개. 예. 근데 이게 당기 완성을 모르죠. 그럼 당기 완성은 우리가 제품을 줬으니까 제품에서 구하면 되겠네요. 제품 기초가 2만 개. 그 다음에 여기가 당기 완성이죠. 당기 완성. 그 다음에 기말 제품 3만 개. 그 다음에 판매. 매출원가 판매된 거니까 9만 개. 그럼 이렇게 하면 당기 완성된 게 10만 개 나오나요? 10만 개, 이게 10만 개. 그러면 우리가 공손이 몇 개냐? 얘가 11만 5천 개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공손이 2,500개 나오나 봐요. 맞네요? 맞나요? 2,500개? 공손 2,500개 나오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러면 이 공손이 우리가 정상 공손이, 아이씨, 진짜 두드려 패고 싶네. <laughs> 정상 공손이 10만 개 곱하기 2%니까 2,000개인가 봐요. 맞죠? 그럼 답이 2번 나오겠네. 2번. 넘어갈게요. 2,000개. 이렇게 구하시는 거. 녹화 중인 거 보세요, 나중에. 자, 그 다음에 11번인데, 우리 11번은 원칙이 15년이죠? 맞죠? 2008년도 이전은 5년, 2009년부터 2019년은 10년, 2020년 이후는 15년. 그리고 올해 개정, 이거 바꿨어, 제가. 이거는 당연히 발견했더라고, 제가. 몇 프로로 바뀌어서 개정. 80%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15, 80이니까 4번이 답이에요. 자, 12번 이거 어떻게 알아? <laughs> 저도 몰라요, 이거는. 알죠? 일단 다 모르는데 답은 3번이에요. 맞죠? 왜냐면 우리 여태까지 최저한세 적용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조특법 우리 어떻게 알아요? 3번이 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13번인데요. 13번은 여러분들 일단은 나 맞죠? 7천만 원 넘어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신용카드 등도 추가 공제, 그 도서문화 그쪽은 7천만 원 넘어가면 추가 공제 안 되고 일반으로 간다라고 했죠. 맞고. 그 다음에 의료비 세액공제도 우리 총급여 7천만 원 넘어가면 산후조리 안 해준다라고 했죠. 했죠? 가나라예요. 뭐냐면 여러분 듣고 버리세요. 우리가 그 주택자금 쪽에서 그 청약저축 있죠. 청약하는 거 있잖아요. 청약저축이 총급여 7천만 원 넘어가면 안 해주거든요. 어떻게 알아 우리가. <laughs> 청약저축, 그 주택자금 공제 청약저축 있고, 그다음에 장기주택 저당차입금은 우리가 금액 요건 없어요. 기준시가 요건만 있어요. 내가 저당 잡을 주택이 기준시가 5억 원 이하이면 해주거든요. 이거 가지고 어떻게 가나다라까지 해가지고 답 4번이. 그래서 세법이 미안해요 여러분들. 뭐 어떻게 쓰면 맞죠? 그래서 이게 청약저축이면 답이에요. 가나다라가. 알았죠? 그래서 요건 없어요. 이 장기주택은 기준시가 5억까지만. 설마 그거 내겠어? 무섭죠? 세물급은 막 무서워 이런 것까지 내니까. 자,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자, 14번의 답은 딱 봐도 여러분들 몇 번이냐면 3번이죠, 3번. 맞죠? 이거 넘어갈게요. 왜 3번인지 생략? 로또? 무조건 분리. 그 다음에 일용직 무조건 분리. 그 다음에 4번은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80% 필요경비 빼주는 거잖아요. 맞죠? 500만 원에서 80% 빼면 400만 원 인정해주니까 기타 소득금액 100만 원이에요. 맞죠? 근데 우리가 이건 뭐예요? 총급여가 300만 원이면 요게 30% 아마 500, 총급여 500만 원이면 30% 70% 빼줄 거예요. 필요경비로. 그럼 얘가 90만 원이에요. 근로소득 금액으로 환산하면 얘가 90만 원 돼요. 근데 우리가 8가지 다 합쳐서 100만 원 이하잖아요. 8가지 합쳐서. 그러니까 3번이 될 수가 없어요. 퇴직소득까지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응? 왜요? 어?
퇴직소득도 들어가는 거예요? 퇴직소득.
어머, 어떻게, 맞아요. 8가지 다 들어가요. 응? 퇴직하고 양도 다 들어가요. 다시 바꾸셔야 돼, 빨리. 6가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빨리 바꾸셔야 돼. 그거 되게 중요해요. 연말정산에서. 지금 알아서 다행. 지금 아주 다행이에요. <laughs> 알죠? 우리 그 100만 원 이하 따질 때는 8가지 다 따져요. 종합, 퇴직, 양도 다. 조심하죠. 맞아. 자, 그 다음에 15번인데요. 일단 해볼게요. 15번은 우리가 신규 사업자가 원래는 그 사업 개시일부터인데 그 전에 사업자 등록 신청하면 신청일부터 가죠. 그래서 1번 맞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세모.
세모라는 건 일단 몰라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폐업자 과세기간 개시부터 폐업일 맞죠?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 과세기간 얘네들은 원래 개인 사업자는 6개월씩이잖아요. 근데 간이과세자는 0세 5부터 0세니까 1년이죠. 그래서 2번이 답이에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세요. 간이과세자는 우리가 일반과세자로 변경이 되죠. 그럼 간이과세자는 보시면 이거예요. 간이과세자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에 대해서 언제까지 신고해요? 다음 연도 1월 25일 날 신고하기 때문에 요때까지는, 요때 만약에 내가 일반 과세자가 되더라도요. 일반 과세자가 되려면 1월 1일부터 6월 30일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신고를 다음 연도 1월 25일 날 하기 때문에 우리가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는 간이로 해줘요. 이해되세요? 날짜가 온전하게 1월 1일부터 안 들어오거든. 그럼 우리가 다음 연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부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반 과세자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우리 그거 어떻게 알아? 맞죠? 그래서 일단 문제 풀면 여러분 2번이 답이면 1번, 3번, 4번이 맞으니까. 이렇게. 오케이? 예, 그래서 얘는 7월 1일부터 다음 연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 한다가 맞는 표현이에요. 아시죠? 그래서 틀린 거 얘는 그 변경 시점이 아니라 다음 연도부터.
8번 답 몇 번이라고
8번? 안 했나? 8번, 1번. 요거 이해 안 되세요? 되세요? 자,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 그